안녕하세요 원장님. 저는 성형엔 관심은 없는데 어렸을 때부터 턱관절이 안 좋았고 턱 빠지는 소리에 통증의 부정교합, 비대칭의 부정교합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초등학교 때 치아 교정하라고 하고 자라면서 다행히 턱관절 소리는 자연스럽게 사라졌는데 34살인 지금도 아 하고 크게 벌리면 양쪽 관절 모양이 달라요. 당연하죠. 턱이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벌어져야 되는데 한쪽이 짧으면요 이렇게 벌어져요. 그러면은 이쪽이 옆으로 튀어나오는 모습이 나와요. 턱이 이렇게 있는데 입이 이렇게 벌려져야 돼요. 근데 요 길이가 짧아요. 그럼 이렇게 되겠죠? 그럼 입이 이렇게 벌어져요. 그러면서 입이 이렇게 벌어지면서 얘가 엄지손이 얘가 이쪽으로 외측으로 튀어나와요. 그래서 이쪽이 더 불룩해지는 양상이 생겨요. 그래서 그런 부분 아셔야 될 것 같고요. 먹고 싶고 사는데 지장은 없어서 그냥 어느새 적응하고 있는데 검사 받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비대칭이 있으시면요, 이 관절이 망가져요. 계속해서. 그래서 이거는 구강악안면과의 턱관절 보시는 분한테 가서 한번 확인을 하시고 관절을 보호하는 splint나 또는 뭐 치료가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. 당장은 괜찮아도 계속해서 짧은 쪽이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해요. 그래서 한번 확인은 받아 보십사. 지금 34살이면 지금까지는 괜찮았더라도 우리 무릎도 한 60 넘어가면 무릎 아프다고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30살이면은 이제 슬슬 그런 것들이 나올 수 있을 때예요. 그러니까는 검사 한번 받아보십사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